요한이서 보겠습니다. 요한이서. 예. 요한이서 일 절은 제가, 이 절은 여러분이, 삼 절은 합독 교독하겠습니다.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리하는 것은
우리 안에 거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로 말미암음이로다.
합독합니다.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아버지의 아들 예수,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요한일서 끝내고 이제 요한이서로 들어왔습니다. 주여, 장로 요한의 기름 부음이 우리에게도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눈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시며 오늘 이 시간에도 사람의 말로 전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각 사람에게 들을 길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은혜 위에 은혜가 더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예, 크게 하면 할렐루야. 아유, 감사합니다. 이 요한복음은 어, 에베소에서 어, 사도 요한이 그 소아시아 지역을 목회를 했거든요. 마지막에 예. 거기에서 이제 쓴 건데, 장로인 나는 이렇게 돼 있어요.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러니까 요한은 직책이 사도이면서 또 뭐였냐? 장로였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베드로서에도 보면은 장로인 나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원래 이 장로라는 거는 신약에 나와 있는 장로는 사도를 말하는 겁니다. 사도. 그래서 원래 연합감리교회는 그 목사님들을 어떻게 부르냐면은 elder pastor, deacon pastor 이렇게 구분을 해요. 그래서 정혜연 목사를 elder pastor라고 하고요. 준혜연 목사를 deacon pastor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원래 이 장로 제도는 이제 칼빈이 이제 만든 건데, <clears throat> 자기를 이제 도와줬던 많은 분들을 이제 장로로 세우면서 이, 이 제도를 만들면서 이 성경에서 그 근거를 빼왔는데 사실은 어, 성경적이진 않다. 저는 이렇게 보는 거죠. 어, 왜 그러느냐? <clears throat> 방금 말한 것처럼 스데반 집사도 집사님이신데 세례를 베풀고, 그렇죠? 빌립 집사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설교를 하고, 지금 어느 장로님이 어느 교단에서 세례를 베풀고 그렇게 합니다. 합니까? 물론 이제 치리하는 장로, 설교하는 장로로 구분을 했는데 그거는 function을 구분했지만 원래는 그렇지 않다.
그럼 이제 저희가 말하는 장로는 어디에 근거를 하냐면 어, 최초의 장로 모세와 함께했던 아론과 훌 칠십 인 장로를 근거로 두고 있습니다. 원로 장로. 그래서 여기 요한 이서에서 나오는 이 장로도 사실은 그런 맥락에서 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마지막에 쓴 거거든요. 요한 일, 이, 삼 서. 그러니까 이 여기 보면 장로인 나는 이, 이 말은 지금으로 말하면 원로 목사인 나 요한은 이렇게 의역을 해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래서 장로, 장로라는 게 엘더잖아요. 엘더. 어른이라는 이야기죠. 그냥. 예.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당신에게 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편지를 하는데 성경을 자세히 보면 어떤 분은 다 그런 이야기를 가끔씩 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하나님이 다 똑같이 사랑하지 당신만 사랑하냐 이게. 하나님이 모세만 사랑하냐 이거야. 우리도 제사장이다 이거야. 우리도. 근데 성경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더 짓고 나를 뭐라고요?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아니 어떻게 같이 있는 시간이 다른데 자기는 나를 일밖에 사랑하지 않고 그분은 나에게 십사랑, 십을 주기를 원하십니까? 나는 언제 딴 데 가 있는데. 아니 뭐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야지 사랑을 나누든지 말든지 하죠. 볼 수가 있어야지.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주님이 꼭 요한 보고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사랑하는 제자라고 했어요. 다른 사람들은 사랑받는 제자 요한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고. 주님이 특별히 사랑했다고 그랬죠. 여러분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요한복음이 있는데 제가 이걸 보면서 오병이어는 다 기록되어 있잖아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다 아는 이야기니까. 근데 이상하게 밤중에 일어났던 사건은 요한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무슨 이야기냐? 밤중에는 요한만 있었던 거지. 그 이야기는 뭐냐면은 새벽에 얼마나 피곤해요? 그러니까 새벽에는 나 잘 거 다 자고 밤에는 또 얼마나 또 지칩니까? 그런데 다 제자들도 잠자리 갔다 이거죠. 그 시간에 같이 있던 자가 누구다 이거예요? 요한이라는 거죠. 그 니고데모 사건은 요한복음에만 나와 있는 거죠. 니고데모가 밤중에 찾아왔거든요. 그걸 아는 사람은 요한밖에 없는 거죠. 더 재밌는 이야기 해드릴까요? 십자가상에서 마지막까지 남은 사람이 누구예요? 요한이죠. 그러니까 요한복음에 자세하게 나와 있는 거죠. 그걸 자기들이 봤어야지 알죠. 모른다 이거죠. 그러니까 요한복음은 영적인 복음이다 이거예요. 요한의 계시가 열린 겁니다. 그래서 사랑이라는 건요, 다 똑같은 사랑이 아니에요. 물론 부모가 자식 다 똑같이 사랑하죠. 그러나 자주 찾아오는 자식을 더 챙기는 건 당연한 거죠. 그냥. 한 번이라도 더 연락하고 일 년에 한 번 연락하는 자식하고 매일 연락하는 자식하고 어떻게 똑같을 수가 있겠습니까? 안, 안 그러겠습니까? 여러분 존경하는 선생님들 계십니까? 스승 있습니까?
일 년에 한두 번 연락하거나 한 몇 년에 한 번 연락하는, 아, 누구더라? 추천서가 필요해서요. 아, 그래. 예, 그러는 거지만 툭 하면 전화하네. 아유, 그래, 내가 해줄게. 잘 지내지? 요즘 어떻게 지내냐? 교회는 좀 어떻고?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인지상정이라, 인지상정이라. 예? 모세나 나나 우리 똑같은 제사장이다. 웃기는 이야기입니다. 예? 자기가 사십 일 금식했나 그러면. 그러니까 저주받는 거죠. 제사장이 다 같은 제사장인 줄 알고 있어요. 성경에는 그런 이야기 써있는, 써있는 곳이 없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너희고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고 그랬어요. 사랑하니까 찾아가는 거죠. 선악과를 왜 찾아갔습니까? 선악과를 사랑하니까 찾아간 거죠. 그게요, 가까운 거리가 아니라니까요. 가까운 거리가 아니에요. 자기가 좋아하면 찾아가게 돼 있는 거죠. 보고 싶으니까 또 찾아가고. 그래서 오늘 이 요한 일, 이, 삼, 사는요, 위대한 복음이죠. 영적인 게 나와 있어요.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하는데 이건 한 장짜리인데 재밌습니다. 예. 파피루스에 적혀 있으니까 이게 딱 한, 한 이 손바닥 두 개 합친 거, 그 정도에 그냥 하나 딱 쓰여진, 쓰여진 거라고 이게. 예. 요한 이서. 한 장짜리 복음 몇 개 있죠? 요한 이서, 삼서, 유다서, 빌레몬서, 또 하나 있나? 예. 그런 것들이 있다고. 이거 그냥 쭉 읽으면서 오늘 하루도 이 말씀 가운데 이제 주님이 주시는 음성을 듣는 것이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분이 그래서 요한. 이 요한 참 대단한 분이죠. 요한. 약간 여성스러웠다는 분도 있고 좀 과격했다는 분도 있는데 제가 보기에 약간 여성스러웠다. 여성스러우면서도 약간 과격한 부-, 부분도 있었던 거죠. 아니, 얼마나 좋으면 예수님 옆자리는 항상 이 사람이 하는 거예요. 그냥. 밥 먹을 때 기대서 밥을 먹잖아요. 막내였던 것 같고. 이게 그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이게. 그러니까 다빈치 코드에서 이 사람의 성 정체성을 의심을 하잖아요. 이게 안티 크리스찬 그쪽에서는 말이죠. 너무너무 주님을 좋아했던 것이죠. 그리고 다 도망가도 자기는 죽으면 죽으리다 하면서 그 밑에서 말이죠, 여인들하고 같이 울면서 기다린 거죠. 이게. 아, 저희 교회는 그래도 남자분들이 많아서 얼마나 감사한지 또. <laughs> 비율적으로 보면은 한 십 대 일이에요, 십 대 일. 그죠? 여자분들 쫙 있는데 남자 하나 있었잖아요. 주여. 하여튼 근데 그걸 소망 가지고 저 신앙생활 했었는데 <laughs> 저도 맨날 다 여자분들이, 남자분들이 없어. 막 금요예배는 남자분들이 안 나오시더라고 또. 자, 삼, 사 절 읽어보세요.
너희 자녀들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도다.
예. 그러니까 이제 목사님들의 기쁨은 뭐냐면, 예. 주님의 기쁨은 무엇일까요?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보니까, 말씀대로 살면 그게 기쁜 거죠. 부모님의 기쁨은 무엇일까요? 그냥 건강하면 그걸로 기쁜 거지. 건강하고 그냥 근심 걱정 없이.
밥 먹고 살면 기쁜 거지 그냥. 주님의 기쁨은 무엇입니까? 주님의 기쁨은 우리가 영적으로 병들지 않고 근심하거나 낙심하거나 우울해하지 않고 말씀대로 지켜서 행하면, 오늘의 은혜에 자족하면서 소망을 가지면서 그래 주님하고 교제하면서 지내면 그걸로 기쁘다 이거예요. 그걸로 다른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죠. 먼저요, 내 마음이 천국돼야 돼요. 정말로요. 계속 읽어보세요.
부녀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네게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그러니까 처음부터 가졌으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때부터 시작된 거라는 거죠. 태초 이전부터. 그러니까 이 세상은요, 사랑으로 시작한 거예요. 이 우주는 자기장으로 되어 있잖아요. 음극과 양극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모든 거는 사랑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결합으로 해서. 그래서 결합과 해체가 반복되게 돼 있어요. 물리학에서도 그러고 천문학에서도 그러고 양자 뭐 다 그래요. 이게 모든 원리가 다 그렇다고 다. 독일어 공부하신 분들 있습니까? 독일어는 단어마다 다 남성 여성 있잖아요. 이게 중성도 있지만 합쳐진단 말이에요. 이게. 읽어보세요 계속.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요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 같이 그 가운데서 행하라 하심이라.
그래서 요한 사도는 이제 처음부터까지 사랑을 이야기하고, 두 번째는 이 거짓 교사를 조심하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계속. 그러니까 요즘 그 참 그래서요, 교회하고요 이 목자는 중요하긴 중요한 것 같아요. 항만 생각해도 이게 너무 중요해. 이게 대학은 사 년이면 끝나잖아요. 회사는 한 이십 년 뭐 삼십 년 이러잖아요. 근데 영적인 거는 평생을 좌우하고 삶 자체가 되는 거니까, 삶의 정신적 근원이 되어지는 거니까, 공산주의 사상이 그 나라 전체를 지배를 하잖아요. 그 사상으로. 그러니까 영적인 세계란 말이죠. 이게 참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영적인 세계에서 다른 복음을 가진 사람을 이거 쭉 읽어보면 집안에 들이지도 말고 밥도 먹지 말라고 요한 이서에 나와 있단 말이죠. 왜 그럴까요? 사람은 무슨 말을 들어도 영향을 받거든. 이게. <clears throat> 제가 재밌는 실험을 한번 했습니다. 이게 <clears throat> 이게 미디어에서 아주 유명한 실험인데, 이게 영화가 필름 컷이 스물네 장이 한 일 초에 일 하면 스물네 장 그 스틸 사진을 보는 거거든요. 그 사이사이에다가 아주 잔인한 사진을 넣잖아요. 사람이 인지를 못해. 그런데 그거를 집어넣은 사람은 알 거 아니에요? 그걸 자기가 집어넣는데도 그걸 보면 영향을 받아.
그러니까 자기가 알면서도 영향을 받는다니까 이게. 그래서요, 안다고 영향을 안 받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나라 말이 너무나 많습니다. 까마귀 노는데 아니구나, 맞나? 맞아요? 까마귀 노는데, 그죠? 까마귀 노는데 백로야 가지 마라. 너무나 마, 맞는 말이죠. 까마귀 노는데 백로가 가면 물든다 이거예요. 여러분, 담배 피는 분들 가면 옷에 담배가 배는 거지 이게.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우리는요, 여기 성경에 나와 있다니까요. 여기 쭉 읽어보면 그 말이 쓰여 있어요. 한번 계속 읽어보세요. 제가 차, 보여드릴게요. 예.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그리스도니.
그래서 이제 그 이단은 이제 두 가지인데, 육체로 오신 걸 부인하거나 그분이 하나님인 것을 부인하거나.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같이 가야 돼. 예수교와 기독교를 항상 같이 가야 돼. 예수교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내 삶의 현장을 말하는 거예요. 삶의 현장을 떠난 뜬구름을 잡으면 이걸 칼 막스가 말한 아편이 되는 거예요. 종교, 종교는 아편이 되게. 내 삶에 아무런 영향을 못 준다 이거예요. 그냥 죽어서 천국 가겠지. 헛된 망상을 갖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그 사람 말이 틀린 말이 아니에요. 근데요, 지금 지옥인데 무슨 죽어서 천국 가. 지금 지옥인데. 천국의 주님이 네 마음에 있고 우리, 우리 모임 가운데 있다고 그랬는데, 네가 내 안에 내가 네 안에 들어가야 되겠다고 그랬는데, 주님께서 주님이 내 안에 있다, 있, 있단 말이에요. 내 주님 자체가 기쁨이요 사랑이요 평안이라고 그랬는데요. 내 안에 기쁨과 평안이 없고 불안과 두려움이 있는데 어떻게 내 안에 천국이 있고 예수님이 있다고 그러고, 내 안에 지금 예수님이 없는데 죽어서 무슨 예수님 안에 들어가면 지금도 예수님 안에 없는데, 지금 예수님 안에 있어야지 그 죽음을 극복하고 예수 안에 계속 거하는 거죠. 죽음이 그걸 가, 더 우리를 덮치지 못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여기서 그 예수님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거. 주님은 육체로 오셨다 그러는 거예요. 육체로. 말씀이 육신이 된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이 육신이 돼야 돼요. 이게 욥의 고백이에요. 귀로 듣다가 눈으로 봅니다. 여러분의 삶의 현장 가운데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야 돼요. 아프셨던 분들이 회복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내가 감사합니다. 이게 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지는 삶의 현장이라는 것이죠. 그 감사와 기쁨과, 아, 난 정말 너무 행복하다 이거예요. 어떤 분 나는 새벽 기도는 못할 줄 알았다는 거예요. 새벽 기도를 내가 할 줄은 몰랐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 해보니까 할 수 있더라 이거예요. 이 세상에 못할 게 없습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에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확장하면 되는 거예요. 세상에 못하는 게 어디 있어요? 이거 목사님들도 그러는 거죠. 제 저한테 이제 가끔씩 그러는 거예요. 어저께도 엘에이에서 한, 한 교회에서 목사님 연락 왔더라고.
기도했다가 안 나면 어떡하냐는 거예요. 항상 목사님들이 질문이 항상 이거예요. 기도했다가 안 나면 어떡하냐. 그래서 못하겠다는 거예요. 아니, 예수님은 가는 곳마다 했는데 안 다도 해야지. 그 베드로랑 똑같은 거죠. 오라고 그랬다가 건넜다가 빠지면 어떡하냐는 거예요. 빠, 건너, 건널 생각도 안 하고 건널 신용도 안 하고 빠지는 것부터 생각을 해. 빠지는 걸 생각했기 때문에 빠지게 돼 있습니다. 네 생각이 결과를 만들기 때문에. 예레미야서 육 장에 우리 할 거는 순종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썩어 빠진 생각이라는 게 성경에 다 나와 있는 거예요. 이게 성경에. 오늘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 이 말씀대로 우리는 행할 뿐이래. 아니, 주님은 치료하셨는데 기도하고 역사가 나타나고 주님 뭐 했어요? 치유하시고 전하시고 또 뭐예요? 가르치시고 이걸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교회에서 성서대학하고 설교하고 기도하고 치유하고 회복되어지고 마음이 치유되어지고 혼이 치유되어지고 육도 치유되어지고 회사도 가정도 치유되어져야지. 치유 기도를 해야지. 그러니까요. 치유 기도 왜 안 하냐 이거예요. 당연히 해야지. 당연히. 당연히 해야죠. 순복음교회 치유 기도 하잖아요. 광림교회도 치유 기도 하잖아요. 큰 교회 치유 기도 하잖아요. 치유 기도를 해야지. 여러분들도 치유 기도 해야죠. 아론의 기도를 해야죠. 하나님 주신 기도를 해야죠. Lord bless you and keep you. 하나님이 우리를 복 주시고 지켜줄 것이다. 치유하고 회복하고 선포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이죠. 당연한 것이죠. 이건 상식이죠. 신앙의 상식이다. 교회가 학교가 돼버렸어요. 교회가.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어요. 음. 자, 계속 읽어보세요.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계속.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그러니까 교훈 안에 걸어야 되네. 교훈을 지식적으로 알지 말고 교훈 안에 거해서 이 교훈이 내 삶의 체화가 돼. 이걸 incarnation, 성육화. 떡을 드셔야 되는 거야. 떡을 먹고 그 떡이 내 살과 피가 돼야 되는 것이죠. 믿습니까? 그 역사가 이래. 그게 성찬식이다 이거죠. 그게 오늘 은혜 받았다는 것이죠. 그게 내 삶에 적용이 돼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는 주문이 아니라는 거죠. 기도하에 합당한 삶을 오늘도 살아가는 것이죠. 주여 오늘도 승리하게 하소서 하면서 아유 망했네 또 나가면서, 그럼 기도 왜 하냐 이거예요. 기도를. 오늘 기도에 합당한 삶, 내 말로 내가 옳겠다. 하나님 오늘 나를 지켜줄 것이다. 함께 하옵소서. 그러니까 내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오늘 기도하는 거예요. 간절히 간절히 기도. 대부흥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그럼 전화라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전화라도. 오늘 대부흥을 위하여 우리 함께 동참합시다. 결단해야 될 거 아니에요. 결단을. 오늘 시간 결단하고 새로워지고 도약하고 여러분의 삶에 변화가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서연이도 하는데 서연이도 결단하고 할렐루야. <laughs> 예, 감사해요. 예, 계속 읽어보세요. 예. <laughs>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갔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읽어보세요. 써 있잖아요. 여기. 여기나 이게 몇 군데 나온다. 여기뿐만 아니라고. 예수님도 이야기하시고.
집에 들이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참 가슴 아픈 거예요. 얼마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아니 그래도 고, 고려대학이 조, 조, 좋은 대학이잖아요. 그래도 고려대학이면, 예? 고려대학 나오시고, 예? 그 교회에서 재무부까지 하셨는데, 재무부까지 교회에서 재무부 하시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시고, 아니 근데 세탁소를 하시는데 너무 정직하다는 거지. 우리도 잘못한 거지 사실은요. 이 사람은 거짓말을 안 하신다는 거야. 신기하다는 거죠. 무엇을 공부를 하길래 이렇게 정직한가? 한번 드러나 보자 해서 들어보면은 물들 수 있습니다. 물드는 거예요, 물드는 거예요. 사람은요, 가랑비에 옷 젖는 거예요. 촉촉히 했던 말, 헛된 망상을 자꾸 들으면요, 그게 진짜 같은 거지. 이게 진짜 같은 거예요. 트로이 목마가 언제 어디서 일어났습니까? 트로이 목마 사건이. 트로이 목마 아세요? 트로이 목마 들어보셨어요? 트로이 목마가 어떤 분들 진짜 일어난 줄 알아. 그게 물론 뭐 갑론을박이지만 자꾸 들으니까 그게 역사적인 사건인 줄 알고 있어요. 트로이 목마가 그 호머에 나와 있는 그 신화인데 말이죠. <laughs> 사람은요, 소설을 이야기해주고 그게 진짜인 줄 알고 있어요. 진짜인 줄 알고. 자꾸 들으면요, 그 물들게 돼 있단 말이죠. 그래서 집에 들이지도 말고 모하지도 말아라, 저거 하지도 말라는. 빌 하이벨스 목사님 그거 실수하신 거죠. 시카고에 윌로우 크릭. 아, 이거 이러면 안 되시는데 같이 놀다가 물들으신 거예요. 이게 전도하시려고 처음에 그러시다가. 예. 우리는 권면만 할 뿐이에요. 권면. 오시면 우리와 같은 가족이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오시지 않으면 이방인과 같이 여기는 거예요. 하늘 수 없어. 누가 나의 형제요 나의 자매냐. 우리 영적인 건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오늘 이 가르침에 이 진리에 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것은 무엇이에요? 진짜 목사가 누구고 가짜 목사가 누구냐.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희는 사랑 안에 거하라. 그리고 딱 결론을 내립니다. 자, 결론 읽으세요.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
그래서 암묵적인 암묵, 아, 침묵도 암묵적인 동이다.
내가
이게. 침묵도 암묵적인 동이다. 그에게 인사하는 것도 그와 그를 인정하는 것이다. 이렇게까지 <laughs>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장로 요한. 이 노년에 말이죠. 사랑하라, 사랑하라, 사랑하라 했던 분 아니에요. 다 계속 원수도 사랑하라고 계속 이야기한 거 아니에요. 그러나 다른 복음에 대해서는 인사도 하지 말래네. 다른 복음에 대해서는 집에 초청도 하지 말래네. 그러니 우리는요, 사랑도 엉뚱하게 알고 있어. 사랑하라는 건 안 하고 사랑하지 말라는 것도 사랑하고 그러시더라고. 가까운 거는 사랑 안 하고 엉뚱한 건 또 사랑하고 말이죠. 이게 성경대로 하면 되는 거를. 그렇죠? 예. 계속 읽어보세요.
내가, <clears throat> 내가 너희에게 쓸 것이 많으나 종이와 먹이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너희에게 가서 대면하며 말하려 하니 이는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이것을 쓰는 것은 무엇이냐면 기쁨을 충만하게 하기 위함이요, 내가 써서 말하지 않고 만나서 이야기하겠다. 만나서.
우리 대면해서 얼굴과 얼굴을 대면하여 같이 이야기하자, 이 이야기입니다. 예, 마지막으로
택하심을 받은 내 자매의 자녀들이 네게 문안하느니라.
그거 보십시오. 특정인에게 쓴 거잖아요, 이거요. 장로 요한이 교회에 쓴 게 아니라 특정인에게 썼잖아요. 그러면서 그 내 딸에게도 안부를 묻잖아요. 자녀들 잘 있죠? 그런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요한을 찾잖아요. 예수님이 어머니 마리아를 누구에게 부탁합니까? 같이 있는 사람한테 부탁하는 거예요. 그게 베드로가 아니었습니다. 베드로는 저녁엔 같이 안 있었잖아요. 베드로는 자기 죽을 때는 같이 안 있었잖아요. 옆에 있는 사람한테 부탁을 하는 거예요. 마리아와 함께 있으면서 영안이 열리게 되어진 것이죠. 사랑이 무엇인지 알게 되어진 것이죠. 마지막에 비밀을 알게 되어진 것이죠. 이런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간이 약간 남아가지고 제가 보너스로 하나 더. 정장복 교수님이라고 <clears throat> 한국의 설교학자의 일 인자가 있습니다. 일 인자. 그분이 어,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자기 평생을 설교를 연구했는데 명설교자의 특징을 이분이 아홉 가지로 뽑아냈어요. 그래서 어떤 분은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니, 설교만 좋으면 다냐, 이런 말, 말이 있어요. 그럼 설교가 안 좋으면 다냐, 거꾸로 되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clears throat> 이 명설교자의 특징 아홉 가지를 한번 들어보시고, 저도 참 목자가 되기 위해서 이렇게 몸부림하는데 제가 구구절절 너무나 동의가 돼서 이걸 한번 소개합니다. 시간이 있길래. <clears throat> 첫 번째, 이 명설교자는 이 정장복 교수라는 분이 쓰신 거예요. 이게 우리나라 설교학의 일 인자인데, 그들은 긴박한 의식을 갖고 있다. Sense of urgency. 그래서 무엇이 지금 급한지를 이게 항상 이 센스가 발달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치를 보는 거죠. 항상. 항상 깨어가지고 지금 이 사람이 뭘 필요한지, 지금 배가 고픈 건지, 갈증이 난 건지, 요 항상 이 긴급한 의식을 갖고 있고, 두 번째, 진리를 전달하고자 하는 열정이 있다. 진리를 전달하고자 하는 타고난 열정이 있다. 그러니까 열정이 있어야 돼요. 자기가 좋아서 해야 된다고. 그래서 말씀 전하는 게 스트레스가 끝난 거예요. 이건 사실은. 자기가 좋아야 돼. 이게. 가수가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하는 것처럼 운동선수들이요, 나중에 이게 운동이 일이 되니까 이게 운동이 독이 되잖아요. 이게 자기가 좋아서 하다가. 그래서 목사님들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이게 직업이 되면 그날부터는 새벽 예배도요, 어렸을 때 맨날 나오다가 이제 이게 직업이 되면요, 안 하는 거예요. 이게 돈 받고 하니까 이게 직업이 되니까 진짜 그렇더라고요. 내가 좋아서 해야 된다니까. 좋아서. 그 타고난 열정이 있어야 돼, 이게. 세 번째는 외로운 사명의 길을 걸어간다래. 이게 누가 뭐라든지 간에 난 이 길을 걸어가겠다는 거예요. 이분이 쓰신 거예요. 네 번째는 계속적인 독서와 연구에 몸바친 사람들, 이거 중요하다 생각해요. 지금 사람들이 뭐에 관심이 있는지. 그래서 계속적인 독서와 연구. 그래서 제가 계속 공부하는 거예요, 저도. 안 그러면 목사님들이 계속 울고 먹는 거예요, 이게. 몇 년마다, 한 삼 년마다 울고 먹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이게 삼 년마다. 그리고 이제 예화라는 게 뻔한 거지 뭐. 우리 어려서부터 신앙생활 했는데. 그러니까 맨날 무슨 존 와나메이커 이야기하고 뭐 락펠러 이야기하고 맨날 그 이야기하는 거죠. 나는 그런 거 하지 말자 이거지. 그런 거. 그냥 삶의 현장에서 이야기하자는 거야. 오늘 김민정 권사님 만난 이야기. 오늘 주님이 맨날 사-, 자기 만난 이야기 이야기하잖아요. 옥합 깨트린 네가 평생을 이 복음이 증거되는 네 이야기도 같이 증거되어지리라. 내가 가는 곳마다 네 이야기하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우리 삶의 현장, 이천 년 전 이야기가 아니라 백 년 전 미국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올바니 사랑의 교회에서 만난 그 역사를 이야기하자. 내가 경험했던 우리 김인선 성도님, 내가 처음 이야기했을 때 아남전자 다니다가 절간에서 걸레질하다가 영주권도 없이 왔다가 주님이 영주권도 주시고 직장도 주시고 문 열어주시고 일식당 식당도 주시고, 그리고 내 삶 속에 이제까지 예수 빨리 안 믿었던 것이 후회된다라는 그런 신앙 고백, 내 삶의 현장을 이야기하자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 고선희 권사님 만난 이야기, 우리 노현섭 성도님 가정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 이야기를 나누자 이거죠. 그럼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인데 말이죠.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한결같이 불타는 전도의 역군이었다. 그래서 전도의 마음이 없으면, 구령에 대한 마음이 없으면 좋은 설교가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나는 아니 살살 말해도 되는 거 왜 이렇게 힘을 줍니까? 간절하니까. 간절하니까. 목사님 좀 calm down. Calm down이 안 돼. 막 불, 불 붙듯 일어나니까. 당신이나 캄 다운 하세요. 캄 다운이 안 되다 이거예요. 자신의 약함을 성령의 도움을 받아 변화시켰다는 거예요. 그래서 약, 연약한 자가. 아, 나는 너무 감사한 거예요, 진짜. 저희 집사람이 알아요. 나는 천식 때문에 노래를 못 불렀다니까. 이게 지난주에 어떤 분이 예배 시간에 그렇게 우셔가지고 나는 설교 은혜 받았는 줄 알았어, 설교에. 그래서 아우, 왜 이렇게 오늘 우셨어요? 무슨 안 좋은 일이 있으셨는지 아니면 말씀이 은혜가 됐는지. 아, 둘 다 아니에요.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그럼 뭐예요? 그랬더니 아, 목사님 찬양에 감동받았어요. <laughs> 아, 찬양에 은혜 받는구나. 찬양을 더 불러야 되겠다. <laughs> 그 막 후렴을 부는데 막 너무 은혜가 됐대. 부숴줘야 하리 <laughs> 하는데 확 그랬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자신의 약함을 성령의 도움으로 변화시켰다는 거예요. 아, 우리 목사님 맨날 기침을 달고 살다가 그 연약함이 변하여 하나님이 도와주셨구나. 나도 하나님 도와주시겠구나. 나도 함께 해주시겠구나. 우리 목사님 혈압이 육십이라는데 쓰러지지 않고 버티는 거 보니까 나의 고혈압이 나도 하나님 지켜주시겠구나. 이래 하나님이 도와주시겠구나. 자신의 역함을 오히려 변화시키고 자연 속에 묻혀있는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을 한 사람들. 그래서 신앙은 경험이 있어야 돼. 경험. 믿습니까? 오늘도 주님 만나시란 말이에요. 만나시라.
아니 아브라함 링컨이 뭐 십육 대 대통령이 어떻게 했든 나하고 뭔 상관이야 그게. 나에게 주어진 성경 이게 진짜지. 믿습니까? 그분이 어머니한테 성경책을 받았던 말았던, 우리 김성준 권사님 성경책 받은 게 진짜죠. <laughs> 죽음과 같은 위기의 순간에 신앙이 성숙되어지고 고도의 민감성을 가져서 회중의 아픔을 이해하는 자들이 명설교자다 이거예요. 설교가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게 다 기도와 심방과 선교와 묵상과 말씀 연구와 이것이 체화되어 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삶의 현장에 이러한 역사, 말씀이 육신이 되어지는 거짓 선지자, 거짓 성도가 아니라 참 크리스찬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해요. 오늘 한 사람 한 사람 한 분 한 분 안수하여 주시고 기름 부어 주시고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장로 요한이 말했던 두 가지 사랑하며 사세요. 거짓 선지자에게 물들지 말고 조심하세요. 같이 식사도 인사도 하지 마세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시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져서 내 삶의 현장에서 믿음으로 소망으로 사랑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삼자 크게 크게 부르짖으면서 기도합니다. 기도해요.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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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충만한.